참 올 때마다 기분 좋지만 한편으로 또 이렇게 또 몽글몽글한 곳인데요. 여러분들 우리가 비는 오지만 그래도 오늘 여기 모인 목적이 뭡니까? 일단 읽어보시죠. 시작! 자, 2025부터 읽으셔야죠. 2025부터. 시작!
2025년 청양고추 구기자 축제!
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 네, 우리 전 세계적인 축제 그리고 먹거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여러분들이 큰 힘을 보태주셔야 되겠죠? 자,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드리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농담 아니고 진짜 이제 마지막 곡을 들려드려야 될 텐데, 자, 이 말을 드리는 이유는 아시죠? 한 곡 부를 때 여러분들이 신나게 또 박수 쳐주시면 저도 마음속에서 여기서 막 앵콜, 앵콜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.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. 아셨죠? 자, 공식적인 마지막 곡 여러분들 같이 부를 수 있는 노래 남자는 말합니다 들려드리면서 저는 한번 인사를 드려보려고 합니다. 고맙습니다. 지금까지 장민호였습니다.